<coughs> 모토에이지 헬멧입니다. 오늘 샘플로 새로운 shield가 들어왔는데요. 일단 약간 multicolor shield를 만들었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색상은 약간 금색도 나고 빨간색도 보이고 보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 색깔이 다른 그런 shield고요. 이것은 푸른빛도 나고 약간 보라빛도 나고 이런 shield인데요. 기본적으로 이런 shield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약간 mirror 기능이 있어요. mirror 기능이 있기 때문에, mirror 이제 거울이죠, 거울. mirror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여기 지금 shield에 비치는 것처럼 안에서 밖을 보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바깥에서 안에 볼 때는 이게 mirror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운전하고 있는 라이더의 얼굴이 잘 또렷하게 보이지 않겠죠. 한 김에 새로 shield가 들어왔으니까 UV 테스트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 UV 자외선 테스트죠. 기계를 켜고 이게 테스트용이거든요. 이걸로 0점을 조정해서 385, 이게 지금 정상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385를 맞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shield 점수를 한번 볼게요. UV 400이라고 흔히들 하죠. 400 거의 최상위권 수준입니다. 차단 최상위권이요. 다음 거 이렇게 보시면 조금 오차가 있는데 이게 좀 흔들릴 때마다 거의 이것도 400 최상위권. 그 다음에 해본 김에 자꾸 그 문의로 UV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Z5 헬멧을 신품을 하나 열어서 이 헬멧은 과연 투명인데도 UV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이 안 되고 되고는 중요하거든요. 이 자외선은 지금은 추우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제 조금 봄 되고 그렇게 되면은 햇빛 때문에 굉장히 이제 오래 쓰게 되면은 시력을 좀 나쁘게 할 수 있어요, 이 shield들이. 그래서 shield를 만들 때 신경을 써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몇몇 회사의 제품들은 아예 이런 기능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어느 회사라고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자, 신품에서 그냥 해서 보겠습니다. UV 400, 400 만점에서 몇이 나올까요? 움직일 때마다 바뀌는 게 보이시죠? 여기 370점. 이게 좀 각도가 안 나오는데 370. 투명 shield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최상위권 shield라고 보셔야 돼요. UV 400 anti-scratch. Anti-scratch는 말 그대로 shield에 스크래치가 잘 안 나게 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거죠. 약간 저렴한 헬멧, 가성비 헬멧 라인이지만 이 정도로 신경을 쓰는 데가 제가 알기로는 몇 군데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온 길에 새로운 shield를 하고 디자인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헬멧이란 게 뭐 안전도를 가장 지키는 게 중요하지만 좀 솔직히 말해서 쓰고 다니면서 좀 멋도 나면 좋거든요. 자, 금빛으로 영롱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겠죠, 대부분. 로고도 최대한 줄였어요. 이게 로고 많은 분들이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서 로고도 최소화 버전으로 만들었거든요. 자, 이 색깔 shield고요.
다음은 블루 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나? 이 쉴드를 꼈을 때 어떻게 디자인이 나오는지 이런 스타일이죠. 이렇게. 약간 사이버틱한 색깔도 약간 나는 것 같고요. 그런 것 같아요. 기존에 헬멧 우리 모토에이지 Z5 구입하신 분들은 쉴드 단품만 어차피 사셔도 다 호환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생각하고 만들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가 쓰고 다니는 안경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 기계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에 대해서 제가 쓰고 다니는 안경은 400점 만점에 400점이겠죠. 당연히. 그러기에 이 기계는 현재 정상입니다. 모토에이지 헬멧 노력 많이 하고 있거든요. 가성비 헬멧이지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봅시다.